에스더 1장 이 일은 아쇠로 왕때에된 것이니 아쇠로는 인도로 구수까지 127도를 치리하는 왕이라. 당시에 아수에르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 하고, 위에 있은 지 3년에 그 모든 방백과 신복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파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도의 귀족과 방백들이 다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열어날 곳 180일 동안에 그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날이 다음에 왕이 또 도성수산 대소인민을 위하여 왕궁 후원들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가는 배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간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시향이 각기 다르고 왕의 풍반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규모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하여 각 사람으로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왕후와스디도 아수에로 왕궁에서 부녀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푼이라. 제7일에 왕이 주웅이 일어나서 어젯넷이 무흐만과 비스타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하여 왕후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면려관을 정지하고 왕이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 아리따움을 묻백성과 방백들에게 보이게 하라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와스디가내시에 전하는 왕명을 조차 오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중심이 불 붙는 듯 하더라. 왕이 사례를 하는 박사들에게 묻돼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때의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 에 앉은자는 바사와 메데일구 방백 곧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데스와 마르스나와 무무가니라 왕후 와스디가 넷시 전하는 아수에르 왕명을 첫지하냐니 귀례대로 와면 어떻게 첫지할꼬 무무가니 왕과 방백 앞에서 대답할 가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할 뿐 아니라 아수에르 왕의 각도 방백과 못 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수에르 왕이 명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해도 오지 아니하였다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분위에게 전파되면 저희도 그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 대 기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방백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 만일 선이역이 실진데 와스티로 다시는 왕 앞에 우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파사와 메대의 법률 중에 기록하여 변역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위를 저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물어나고 모든 부녀가 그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왕과 방백들이그 말을 선이역인지라 왕이 모무간의 말대로 행하여 각도 각 백성의 문자와 방언대로 모든 도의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으로 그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방언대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2장 그 후에 아스웨르 왕의 노가 그 침에 와스디와 그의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시신이 아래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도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공녀를 주관하는 내시 해계의 손에 붙여 그 몸을 정결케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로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를 삼으소서 왕이 그 말을 선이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 수산의 한 유다인 있으니 이름은 모르되게라 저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녀심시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느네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 잡아갈 때에 모르드게도 함께 사로 잡혔더라. 저희의 삼촌의 딸 하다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고 용모가 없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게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명이 반포됨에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해계의 수화에 나갈 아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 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해계의 수화에 속하니 해계가 이 처녀를 기뻐하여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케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주며또 왕궁에서 의뢰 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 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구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게가 명하여 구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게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 것을 알고자 하더라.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모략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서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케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는 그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의 사스가세 수와에 속. 하고 왕이 저를 기뻐하여 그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야의 딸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에게 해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괴물 얻더라 아수르 왕의 7년 10월 곧 대베돌에 에스더가 이끌려 왕궁에 들어가서 왕의 앞에 나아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욱 사랑함으로 저가 모든 처녀보다 왕의 앞에 더욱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 머리에 면류관을 씌우고 와스들를 대신하여 왕후를 삼은 후에 왕이 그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방백과 신복을 향응하고 또 각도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풍부함을 따라 크게 상준이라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가 모르드개 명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구하지 아니하니 저가 모르드개명을양육 받을 때와 같이 조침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문지킨 왕의 내시 입단과대리스두 사람이 아스웨르 왕을 원하여모사라리 하거늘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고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 이름으로 왕에게 고한지라 사실하여 실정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이 앞에서 공중일기에 기록하니라. 3장 그 후에 아수엘 에 왕이 아각 사람 함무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여 올려 모든 함께 있는 대신 외두니 대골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복이 다 왕의 명대로 하만에게 꾸어져라되 모르드개는 꿀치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골문에 있는 왕의 신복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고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않냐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구하였더니 저희가 모르드개 일이 어찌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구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꿀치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시민화하더니 저희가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구한 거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경하다 하고 아스웨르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계의 민족을 다멸하고자 하더라. 아스웨르왕 12년 정월곧니사노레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고 제비를 뽑아 12월 곧아라러를 얻은지라. 하만이 아스웨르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도백성 중에 흩어져거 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보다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않냐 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저희를 진밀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한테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붙여 왕의 보고에 드리리이다. 왕이 반지를 손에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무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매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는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정월 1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도 방백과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도의 문자와 각 민족의 방언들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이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조에게 붙여 왕의 각도에 보내니 12월 곧 아달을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노소나 어린아이나 부녀를 물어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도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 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조이 왕의 명을 받들어 급히 나감에 그 조서가 도성 수산 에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사장 모르드기가이 모든 일을 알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배를 입으며 죄를 무릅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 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배를 입은 자는 대궐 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조명이 각도의 이름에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고급하며 부르짖고 굵은 배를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다의 신녀와 내시가 나와 고하니 왕후가 심히 근심하여 이을 의복을 모르드게에게 보내어 그 굵은 배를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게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명으로 자기에게 근시하는 넷이 하닥을 불러 명하여 모르드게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슨 연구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 문앞 성중 광장에는 모르드게에게 이르니 모르드게가 자기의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부고에 바치기로 한 은혜 정확한 수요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베어 알게 하고 또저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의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게의 말을 에스더에게 구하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게에게 고하기를 왕의 신복과 왕의 각도 백성이 다 알거니와 무론 남녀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오 왕이 그자에게 금호를 그 내어 밀어야 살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일이라 하라 그가 에스더의 말로 모르드게에게 고함에 모르드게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면하리라 생각지 말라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었으면 유다인은 다른 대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리 니와 너와 네 아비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에스더가 명하여 무르드게에게 회답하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서서 나도 나의 신녀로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무르드게가 가서 에스더의 명한 대로 다 행하니라. 오장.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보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심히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물을 그에게 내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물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에스더가 가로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어싸우니 왕이 선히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임하소서. 왕이 가로되 에스더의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의 베푼 잔치에 나가니라. 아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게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게노라. 에스터가 대답하여 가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선이 여기시거든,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나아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이날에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게가 대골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심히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 친구들과 그 안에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부성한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방백이나 신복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가로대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간에세레스와 그 모든 친구가 이르되 오십 규빗이나 높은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나아가서 하만이 그 말을 선역이 고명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6장 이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지킨 왕의두 넷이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수에로 왕을 모살하라는 것을 모르드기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가로되 이 일을 인하여 무슨 존귀한 관작을 모르기에게 베풀었느냐 시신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왕이가로되 누가 뜰에 있느냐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기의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뜰에 이른지라 시신이 구하되 하만이 뜰에섰 나이다 왕이가로되 들어오게 하라니 하 하만이 들어오건을 왕이 못되 왕이 존귀케 하기를 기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케 하기를 기뻐하시는 자는 나외인 누구리요 하고 왕께 아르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케 하시려면 왕이 입으시는 왕복과 왕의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취하고 그 왕복과 말을 왕의 방백 중 가장 중기한 자의 손에 붙여서 왕이 중기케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중기케 하기를 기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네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취하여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게에게 행하되, 물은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하만이 왕복과 말을 취하여 모르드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중귀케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니라 하니라. 모르드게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그히집으로 돌아와서 자기의 당한 모든 일을 그 안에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고함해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 안에 세레스가 가로되모르드게가 과연 유다족 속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구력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이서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의 베푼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7장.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나가니라. 왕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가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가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선이 여기시거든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다면 내가 잠잠하였을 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에 보충하지 못하였으리다 아소르 왕이 왕후 에스테에게 일러가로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히 품은 자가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뇨 에스더가 가로되, 대족과 원수는 이 약한 하만이니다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간을, 왕인 이 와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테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화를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알미더라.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에 앉은 걸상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가르되 저가 공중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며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신 내시중에 네 하르보나가 왕에게 하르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게를 달고자하여 하만이 고가 5 0규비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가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하며 모르드게를 달고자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8장 당일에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터가모르드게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고한고로 모르드게가 왕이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에게 준지라 에스터가모르드게로 하만의 집을 주관하게 아니라 에스터가 다시 왕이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앞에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헤아리한 악한 꾀를 을 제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터를 향하여 그호를 내어미는지라 에스터가 일어나 왕이 앞에 서서 가르되 왕이 만일 즐기하시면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를 선히 여기시며 나를 기쁘게 보실진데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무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도에 있는 유다인을 멸하라고 꾀하고 쓴 조서를 취소하소서 내가 어찌 내민족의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일까 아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터와 유다인 모르드기게이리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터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취소할 수 없음이니라. 그때 시완을 곧 3월 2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무릇 모르드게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수까지의 127도 유다인과 대신과 방백과 간원에게 전할세 각도의 문자와 각 민족의 방언과 유대인의 문자와 방언대로 쓰되 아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저희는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말을 타는 자들이라. 도서에는 왕이 여러 고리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저희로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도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저희를 치료하는 자와 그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 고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르 왕의 각에서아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조본을 각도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으로 예비하였다가 그날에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하지라 왕의 명이 심히 급함에 역절이 왕이일에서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모르드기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금멸려관을 쓰고 자색 가는 배 겉옷을 입고 왕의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조명이 이르는 각도 가 각 읍에서 유다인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로 경제를 잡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구장 아달월 곧 13월 12일은 왕의 조명을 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이 저희를 제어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를 미워하는 자를 제어하게 된그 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도 각읍에 모여 자기를 해하고자 하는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저희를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각도 모든 관원과 대신과 방백과 왕의 심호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기를두려워하므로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함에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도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오백인을 죽이고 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세와 아리데와 외사다곧함무다다의 손자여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구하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500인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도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층이 무엇이뇨곧 허락하게 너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또한 시행하게 넣라 에스더가 가로되 왕이만일 선이 여기시거든 수산에 거하는 유다인으로 내일도 오늘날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달게 하소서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달리니라 아다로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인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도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를 미워하는 자 7만 5천인을 도륙하되 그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다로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관 유다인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촌촌의 유다인 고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거하는 자들이 아다로 14일로 경전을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무르드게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에스로 왕의 각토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물은 원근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대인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매 유다인이 자기들의 이미 시작한 대로 또는 무르드게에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한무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곧 제비를 뽑아 저희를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이 앞에 나아가면 인하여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하던 악한 꾀를 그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쫓아 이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당한 것을 인하여 뜻을 정하고 자기와 자손과 자기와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한 정기에이두 날을 연하여 지켜 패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도, 가급, 각 집에서 대대로 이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이를 유다인 중에서 패하지 않았고 않게 하고 그 자손 중에서도 기념함이 패하지 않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딸 왕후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게가 전권으로 그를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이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스에로의 나라 127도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안에 이 부림이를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게와 왕후에스더의 명한 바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을 인하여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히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10. 아하수에로 왕이 그 본토와 바다 섬들로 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의 모든 행적과 모르드기를 높여 중기케 한 사적이 메데와 바사 여왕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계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존대하여 그 허다한 형제에게 괴물 받고 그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